내게 허락하신 시련을 통해 나의 믿음 더욱 강하게 자라나고 험한 산과 골짜기 지나는 동안 주께 더 가까이 나를 이끄시네. 내가 겪는 시험이 어렵고 힘겨워도 내 주님보다 크지 않네. 내 앞에 바다가 갈라지지 않으면 내가 바로 바다 위 걷게 하리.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내 삶 새롭게 되리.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담대히 나가리라. 주와 함께 싸워 승리하리라. 날마다 믿음으로 나 살아가리. 내게 허락하신, 내게 허락하신 시련을 통해 나의 믿음 더욱 강하게 자라나고 험한 산과 골짜기 지나는 동안 주께 더 가까이 나를 이끄시네. 내가 겪는 시험이 어렵고 힘겨워도 내 주님보다 크지 않네. 내 앞에 바다가 갈라지지 않으면 주가 나로 바다 위 걷게 하리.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내 삶 새롭게 되리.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담대히 나가리라. 주와 함께 싸워 승리하리라.
날마다 믿음으로 나 살아. 나는 믿네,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내 삶 새롭게 되리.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담대히 나가리라. 주와 함께 싸워 승리하리라. 날마다 믿음으로 나 살아가리. 두 손을 높이 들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온 6개월, 남은 6개월 역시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모든 상황에서 저는 여러분들이 늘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을 잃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떠나 도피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그것처럼 불행한 일이 없습니다. 그것처럼 불확실한 일도 없습니다. 그러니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하나님과 함께 도전하십시오. 분명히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선하신 뜻은 우리와 함께 있습니다. 내가 신뢰하는 하나님, 내가 바라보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말씀으로 이끌어 주실 것이며, 우리가 눈물로 하나님께 호소할 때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에 선하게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이제 도피하지 않겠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으로 도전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함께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가며 하나님과 함께 그 크고 위대하신 역사들을 감당해 가기를 원합니다. 남은 6개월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으로 승리하게 해 주옵소서. 우리 큰 목소리로 주님 세 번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보겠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으로 살아가겠습니다. 결코 하나님을 떠나 도피하지 않겠습니다. 끊임없이 원수마귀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갈라놓기 위해, 우리가 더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기 위해서 다양한 많은 방법을 시도하며 우리에게 도전할 것입니다. 하지만 우린 그럴 수 없습니다. 이미도 회복된 하나님과의 관계, 우리가 더 하나님과 가까워져야 합니다. 우리가 더 하나님과 친밀해져야 합니다. 그 은혜 속에 우리가 살아가야 됩니다. 그 은혜 안에서만 우리가 강해질 수 있으며 그 은혜 안에서만 우리가 담대할 수 있습니다.
그 은혜 안에서만 우리가 길을 찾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으로 하나님과 함께 도전해 가기를 원합니다. 이제 또 우리가 어떤 상황이 우리 앞에 있을지, 우리가 어떤 문제를 만나게 될지, 뜻밖의 상황도 있을 수 있으며 이기지 못한 문제도 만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두려워하지 않겠습니다. 하지만 불안해하지 않겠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내 인생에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힘든 시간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어려운 시간들도 의미 있게 보낼 수 있습니다. 그 하나님과 함께 도전해 갈 수 있습니다. 더 말씀에 귀를 기울이겠습니다. 성경적 문맥에서 벗어나기 위해 하나님 말씀을 듣는 것, 읽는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그래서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음성을 깨닫고 그 하나님의 음성 앞에 늘 귀를 기울이겠습니다. 마땅히 우리가 걸어가야 될 그 길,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비춰주시는 그 길을 따라 한 걸음 한 걸음 믿음의 여정을 이어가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이 원수보다 더 지혜롭습니다. 노인보다 더 지혜롭습니다. 스승보다 더 지혜롭습니다. 어떤 원수마귀의 간계를 이길 수 있는 것도 하나님 말씀이며, 세상의 지식과 이론을 뛰어넘을 수 있는 것도 하나님 말씀이고, 우리의 경험도 초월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무엇을 의지했으며 우리가 무엇을 기대하고 있었는가? 아버지, 더 우리가 하나님 말씀 앞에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과의 친밀함을 더 돈독히 하기를 원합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구하는 대로 이루어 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하나님, 그래서 우리가 더 말씀과 기도의 시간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으로 훈련되어지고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으로 더 가꾸어져야 됨을 믿습니다. 주님을 바라보겠습니다. 상황을 바라보지 않을 것입니다. 주님을 우러러보겠습니다. 상황에 매여 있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문제보다 더 크신 하나님, 그리고 문제보다 더 위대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바라볼 수 있게 해 주옵소서. 더 이상 문제 때문에 전전긍긍하고 더 이상 문제 때문에 두려워하고 염려할 것이 아니라 이제는 살아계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며 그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우리 안에 있기에 우리가 담대하게 문제를 향해 외칠 것입니다. 강하고 담대하게 문제를 향해 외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하나님의 뜻 가운데 하나님은 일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온전히 신뢰하고 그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으로 당당히 맞서겠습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용기가 됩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지혜가 됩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능력이 됩니다. 우리가 더 주님을 바라보겠습니다. 우리가 더 주님을 의지하겠습니다. 우리가 더 주님을 기대하겠습니다. 올 한 해 남겨진 6개월 동안 어떤 상황이 우리에게 주어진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으로 도전하여 정복하게 하시옵소서. 돌파하게 하시옵소서. 승리하게 해 주옵소서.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었사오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 들어 한 번 더 고백합니다. 내 영혼이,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지난 6개월 우리의 삶에 함께 하시며 역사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그리고 남은 6개월 동안 우리의 삶의 모든 전폭을 하나님께 맡겨드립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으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떠나 도피하지 않고 하나님과 함께 도전하겠습니다. 그래서 어떤 상황이 있다 할지라도 이겨내게 해 주옵소서. 어떤 문제가 있다 할지라도 돌파하게 해 주옵소서. 그리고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이루어지는 그 현장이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 되심이, 내가 하나님의 자녀됨이 드러나는 영광의 삶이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